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제가 예, 금속탐지기 에퀴닉스 팔백을 제가 구매해서 이거 좀, 좀 소개해드리고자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저도 금속탐지기를 알아봤는데 제가 가슴 아픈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아, 욕 나오는데 좀 싸게 살라고 잘 몰라서 중고나라에서 이거를 제가 글 보시면 알 거예요. 금속탐지기 예, 청주 이퀴스 팔백 구합니다 했다가 사기 맞았어요. <laughs> 팔십만 원 그냥 날렸는데, 혹시 금속탐지기 이를 저기 막 원하시는 분이면 그냥 중고나라나 그 중고 사지 마시고 저기 보면 청주에, 청주나 서울에 가서 그냥 사세요, 사장님. 차이도 없고 이 절대 중고 사지 마세요. 저도 이번에 제가 이제 공구를 저도 이제 집이 있는 시, 약간 시골이고 또 집수리를 하는 사람이어가지고 공구도 또 많이 사고 뭐 타카도 같은 거 다 사고 뭐 장비만 솔직히 이천만 원 정도 돼 있어요. 뭐 그냥 기본, 기본 공구가요, 그냥 공구만. 근데 제가 이 금속 탐지기는 그냥 취미용이니까 제가 중고를 사다 사게 맞았어요. 그래도 저번에 카메라도 중고, 그러니까 그건 저작년인데 어차피 그냥 취미용이니까 중고 사려다 사게 맞았고, 그래서 카메라도 다시 새거 샀고 이것도 되게 새거 샀어요 그냥. 아, 그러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새거 사니까 거기 저기 엠디 몬스터, 엠디 몬스터라고 청주에 가, 가보니까 막 그냥 거의 이십만 원어치 그냥 사은품을 주더라고요. 인터넷에서 이퀴닉스, 이퀴닉스 팔백이랑 요 저기 요, 요거, 요거요. 요거 핀포인트까지 다 해서 보통 백이십오만 원이더라고요. 인터넷에서 보니까요. 근데 그냥 편하게 새거 사서 그냥 엠디 몬스터 가게 가서 직접 보고 사면 사은품으로 이십만 원씩 또 줘요. 이런, 이런 뭐 보니까 이런, 이런 뭐 카바도 주고, 요 앞에죠? 이런 카바도 주고, 요런 가방도, 예, 이런 가방도 그냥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혹시 금속 탐지기 어떤 걸 고르실까 해서 이 영상을 보신 분이면 그냥 꼭 새거 사세요. 예, 새거 사시는 게 나아요. 에이에스도 낫고. 절대 중고, 특히 중고나라에서 사지 마세요. 예. 제가 진짜 중고나라에서 사면은 서울 갈아요, 서울. 아유, 씨. 욕 나오는데 하여튼 뭐, 그러니까 싸고 좋은 물건 없고, 예, 좋고 싸고 싼 물건 없다고 그냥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저, 뭐 이제부터 네, 뭐 잠, 잠 얘기 그만하고 이제부터 저기 이거 이제 금속 탐지기에 대해서 이제 소개, 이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뭐 개봉기입니다, 사장님. 저도 뭐 저도 이거를 선 사서 이제 물론 거기서 한번 조립을 하는 방법을 알려줬는데 이제 이걸 소개해드리고자 제가 한번 이제 더 영상을 찍게 됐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사이즈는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EQIX 팔백. 그리고 뭐 저도 이제 시골이고 제가 집이 계산인데, 이 계산에 보면은 이제 가끔 옛날에 보면 유적, 유적들이 있어요. 어, 어떤 유적이 있냐면 그 계산 그 모래재라고 아실 거예요. 쳐보면요, 모래재나 아니면 그 우리 강 쪽에 한 산, 산 정상에 가다 보면은 옛날 임꺽정이 거기가, 거기가 이제 임꺽정이 이제 뭐 충청남북도에서 많이 활동을 했는데, 임꺽정이 이제 막 나중에 좀 몰, 수세에 몰리면서 산 쪽으로 피신한 적이 있어요. 근데 산에다가 잘 보시면 가끔 막 조그맣게 성 같은 거 가끔 곳곳에 이거를 저기 이걸 쌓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제가 탐사를 해보고자 이걸 사게 됐어요. 그래서 혹시 이런 충청도에 사시는 분이면 계산 산에 가서 한번 이거를 산에 가서 이거를 금속 탐지기를 하면은 엽전이 그런 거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참고하시고 이제 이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음, 열어보니까 뭐 팔백은 어 뭐 이렇게 이퀴 정품도 있고 뭐 설명서도 있네요. 예, 뭐, 뭐, 뭐 영어네 나왔는데 <laughs> 예, 이건 이제 핀포인트고, 예. 그리고 뭐 육백은 이게 보니까 무선 좀 뜯겠습니다. 지금 뜯지도 않았는데, 예, 그러니까 뭐 뭐냐 이건 또 음. 열어보면 예, 헤드셋이네, 헤드셋. 예, 헤드셋 보니까 그죠? 음. 이게 뭐 헤드셋인데 뭐 EQIX 육백은 이게 유선이고 뭐 팔백은 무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팔백 사세요. 예. 업그레이드 없이 그 엠디 몬스터 그 금속 탐지기 판매하시는 분이 그냥 자꾸 너무 저가 사면 자꾸 장비를 좀 쓰다 바꾸니까 그냥 EQIX 팔백 쓰면, 사면은 초전문가가 아닌 이상 그냥 평생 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에이에스 되고. 그리고 나중에 거기서 더 좋은 걸 원하면 그때 이 코일 앞에 이제 요 코일이 비싸니까 요 코일을 또 그때 이제 바꾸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냥 그래서 전화 통화하고 그냥 새 거로 EQIX 팔백으로 샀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저는 한 팔십만 원 사기 맞고 백이십오만 원 줬으니까 <laughs> 이백만 원 넘게 주고 샀어요. <laughs> 이큐엑스 팔백을. 괜히 중고나라에서 특히 이거 금속탐지기 사다가 사기 맞지 마시고 저처럼 뭐 저기 그냥 사세요. 예. 저는 이제 직장 생활을 했었는데 작년까지 이제 전 이제 저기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가 건설회사 좀 조그마한 회사 다니다가 이제 그만두고 이제 개인 사업을 했어요. 막 개인 사업이라 봤자 별거 없고 이제 줄눈이랑 탄성 그리고 집수리를 같이 했거든요. 근데 그냥 직장보다 잘 벌더라고요. 그냥 직장 노가다 다닐 때 뭐 아침 뭐 최소 여섯 시에 일어나서 밤 여덟 시, 아홉 시까지 일을 하면 보통 뭐 세금 제하고 삼백 뭐 오십 받더라고요. 아, 사, 거의 사백 받, 사백 받구나. 뭐 이것저것 하니까 사백 통장에 들어와요. 근데 이제 그만두고 이제 내가 이제 뭐 줄눈이랑, 줄눈하고 탄성하고 집수리 하니까, 음, 뭐 처음 시작할 때 삼 개월 동안은 뭐 이삼백밖에 못 벌었는데 한 사 개월 이후부터는 다 제하고도 천만 원 남더라고요. 그래서 그다음부터 이제 막 공구 사고, 그래서 공구값만 내가 뭐 아임삭서부터 뭐 커팅기, 그리고 뭐 드릴, 그리고 컷소, 각도 절단기, 뭐 한마드릴, 그리고 뭐 타카도 종류를 다 샀죠. 뭐 그런 것도 여유롭게 샀고, 그리고 제가 먹고 조, 먹고 싶은 회도 먹고 마음대로 먹고, 그게 좋더라고요. 근데 집은 못 샀어요. 아직 일 년밖에 안 돼서. 그래서 뭐 팔십만 원 사기 맞았지만 같이 또 열심히 또 일하면 뭐 됩니다. 그래서 예. 자꾸 뭐 설명 들어가는데, 요거는 보니까 뭐 스티커 같네요. 뭐 그렇죠? 예, 이게 뭐야, 뭐 screen protector라 해서 뭐 그러니까 또 스크린에다가 뭐 하나 뭐냐 이거 이게 뭐 붙여주는 것 같아요. 가끔이죠. 예, 붙여주는 것 같고, 요거는 보니까 뭐냐 이건 이건 충전기 같네요. 그렇죠? 예, 이건 뭐 잡아주는 건가? 음, 뭐. 그리고 엠디 몬스터에 사면은 이렇게 한글 사용설명서도 줘요. 이 이큐엑스 팔백 같은 경우는 외국 제품이더라고요. 뭐 호주인가 뭐 어디 뭐 캐나다인가 모르겠지만은 외국 제품이라서 인데, 이렇게 엠디 몬스터에서 사면 뭐 엠디 몬스터를 절대 뭐 내가 저기 그 광고하는 건 아니에요. 뭐 저는 상관없는 사람입니다. 근데 자 사기를 맞고 거기서 다시 이제 정품 매장 가서 사니까 여러 사은품도 주고 이렇게 설명서도 잘 해주고 이런 뭐 한글 설명서도 적길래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보니까 요거는 이제 뭐 충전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뭐, 뭐 요거는 뭐 뒤에 저긴 것 같고, 음, 충전을 보니까 뭐, 아, 이것도 끼는 거네요, 그죠? 예. 예, 이렇게, 어우, 자석이에요, 요즘에 딱, 예, 그죠? 그래서 충전을 하면 되는 것 같고, 음, 요거는 뭐냐, 음, 이것도 충전이네요. 그러니까 다 똑같네요. 이것도 충전이라는 거네. 그죠? 이렇게 충전도 하고 저렇게 충전도 하고, 그죠? 예, 여러 가지 충전하는 방법이 있는 거네요. 예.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더 그렇고, 거의 헤드폰은 잘 안 쓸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이제 전문적으로 산에 가서 쓰는 거고 안 쓸 것 같고, 이거는 뭐 이런 구성품이 있는 것 같고요, 그죠? 예. 제가 웬만한 박스는 버리는데 이건 혹시나 내가 사다가 이제 다시 또 그냥 중고로 팔 수 있으니까, 예. 그냥 안 버리고 버리겠습니다. 안 버리고 보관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금속 탐지기 사장님이 얘기하는데 이거를 중고를 사더라도 꼭 동호회에서 사라고 하더라고요. 이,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면 금속 탐지기 사실 때는 꼭 저기 정중고로 사고 싶으면, 그러니까 저기 동호회 있잖아요. 금속 탐지기 동호회나 금찾기 동호회, 꼭 거기서 이거를 사시길 바래요. 예. 절대 중고로, 예, 사면 다 사기입니다. 예. 그리고 이 엠디, 이 EQX 팔백 같은 경우는 중고나 내가 한번 사기를 맞고 다시 이제는 이걸 찾아봤는데 중고나 새거나 가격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꼭 저기 새 거를 이 영상을 보신 분들한테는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조립을 해볼까요? 예. 이게 이렇게 있는 거고 끼는 거네요, 그렇죠? 이렇게 넣어서 어. 자, 키에 맞게 하고 케이블을 충전기 빼고, 어, 충전기도 요즘 자석식이에요. 와, 많이 발전했네요. 예. 그러니까 옛날에는 막 이거를 막 끼고 해서 손상이 됐는데 잘 보시면 충전하는 게 이렇게 자석식이에요. 딱 끼워서 어, 뭐 좋네요. 뭐 제가 금속 탐지기 처음이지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엽전을 찾으려고 했어요. 엽전이나 외국, 외국 동전을 좀 찾아서 팔기도 하고 그래 보려고요. 뭐, 뭐 돈은, 뭐 돈 얼마 벌겠어요. 근데 취미생활 때 그냥 건전한 취미생활 하려고요, 혼자. 예, 그래서 예. 뭐 간단합니다. 뭐 조립하는 것도. 예, 그렇죠? 예. 뭐 이렇게 뭐 그냥 한번 사용해 볼까요? 켜볼까요? 그러면 뭐 스위치가 잘 모르지만 이런 스위치를 딱 키면 되더라고요. 음, 여기 있네. 예, 예, 켜지네요. 예. 좀 맨 처음 부팅하는데 시간 걸더라고요. 됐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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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볼까요? 여기는 제가 금속이 있어요. 이제 동전인데, 예. 됐네. 아, 이게 하다 해다 보면 된다. 예, 여러분 그냥 해다 누르면 돼요. 예. 예. 이거 한번 해볼게요. 예. 음. 어, 괜찮네요. 뭐, 예. 하여튼 뭐, 잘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음. 뭐, 집에서 해보는데, 어. 음, 말 공부 좀 해야겠네요, 여튼, 예. 뭐, 또 셀 근처로 가면 탐지가 되네요. 예.
예, 뭐 사용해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여튼 가까이 되면 뭐 뭐든지 뭐 울리네 버리니까. 예. 그리고 이건 이제 이건 핀포인트인데 보통 요거를 제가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예, 그 금속탐지기 판 그 사장님이 꼭 요거를 추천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또 거 매장 가서 사면 이거랑 뭐 요런 가방 있잖아요. 가방을 그냥 상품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웬만하면 그냥 가게 가서 사는 게 훨씬 나아요. 예, 이것도 공짜로 주더라고요. 어우, 뭐 뭔지 뭐 걸리면 잘 되겠네요. 예, 요 가방도 그냥 주고요. 예. 그래서 저는 이 금속 탐지기를 이백만 원 넘는 가격에 사게 됐습니다. 예. 아유, 꼭 여러분은 저 같은 불상사가 없도록 꼭 저기 하여 예방해서 꼭 저기 좋은 탐사 이룰 수 있도록 탐지기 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예, 이케이 저기 팔백 금속 탐지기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